반가워요 여러분. 왜 여러분 이런 거 있죠? 그 사람이 들고 다니는 어떤 소지품이나 물건들을 보면 약간 이 사람 이런 느낌이겠네? 그런 거 있죠. 나의 이미지를 간접적으로 드러내기에 가장 쉽고 좋은 아이템이 바로 지갑 아닐까요? 우리 매일 들고 다니니까. 꺼냈을 때 어? 내돈내산으로 요즘 예뻐 보이는 지갑, 신박한 걸로 언박싱 겸 지갑 추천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제가 가격도 합리적으로 골랐어요. 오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까지. 자, 뜯어봅시다. 제 취향을 좀 많이 담았고 근데 예쁜 것들 많기 때문에 하나 장만하고 싶다 이런 마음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진짜 깜찍한 애들 많이 준비했거든요. 이이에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귀엽다. 요 파우치까지도 딱 맞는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 컬러 너무 이쁘다. 왜 여러분 요즘에는 지갑 자체를 이렇게 체인 달아서 매는 것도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다양하게 골라봤거든요. 예쁘다. 저 손톱이랑 세트 세트. 뒤에 보면 카드 슬롯이 이렇게 두 개가 따로 있고 앞에서는 이렇게 똑딱이로 동전까지도 넣을 수 있고 자잘한 소지품도 넣을 수 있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위에 지퍼까지 있어서 작은 사이즈 안에 정말 충실하게 실용성을 가득 담은 지갑이에요. 컬러 예쁜 거는 덤. 그리고 소가죽. 이거는 체인까지 포함해서 십오만 팔천 원인데 이 체인이 조금 묵직한 맛은 있는데 그래서 좀 고급져 보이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지갑만 보면 진짜 진짜 가볍다. 크랙이 잡혀있고 코팅된 재질이거든요. 되게 견고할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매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짐 없을 때는 카드만 넣어 다닐 때도 있잖아요. 호주머니 안 넣어도 되니까 이거 너무 유용템. 그리고 얘가 사각인데 밑에서 보면 살짝 커브지죠. 요거 매력있다. 나한테 선물 보냈어? 뭔가 예쁜 봉투로서 나를 맞이했어요. 브랜드는 페넥이에요. 상자도 여러분 책 같죠? 이런 패키지 굉장히 섬세하게 다들 신경을 쓰시구나. 이게 받는 사람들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그 애플 그린 컬러인데 약간 조금 pale tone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지갑의 딱 중심을 잡아주는 요 금속 장식 굉장히 크죠? 그래서 사실 조금 무게가 나간다. 왜냐면 이게 앞 뒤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컬러감도 그렇고 너무 예쁘고 뭔가 딱 꺼냈을 때 어? 저거 뭐야? 궁금해지는데? 뒤에도 카드 슬롯 있고 똑딱 열면 일 단, 이 단, 이렇게 삼 단. 소가죽이고 육만 오천 원. 좀 예쁜데 모던한 여자 느낌 아니에요? 여긴 또 못 참지. 루에브르. 지갑은 처음인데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열어볼게요. 일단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와, 근데 이것도 뭔가 선물 받으면 너무 좋겠다. 더스트 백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사실은 여러분 이게 배송이 다 올 때까지 기다리고 기억이 잘 안 났거든요. 근데 우와, 이거 완전 그 루에브르 국민 가방 사트 쟈뎅 있잖아요. 그거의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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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전 아니에요? 너무 예쁘다. 제가 이거 블랙으로 고른 이유가 있었어요. 좋은 가죽 쓰고 고퀄리티로 만드는 곳이니까 얘는 좀 클래식하고 고급미로 가보자 해서 제가 블랙으로 골랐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 광이 좀 있고 루에브르 각인이 되어 있고 팁 있잖아요. 저는 이 루에브르의 모든 부자재들을 사랑하는 편이거든요. 작은 사이즈로 해놓으니까 진짜 또 감동이네요. 너무 예뻐. 이 지갑은 이렇게 열면 끝이에요. 여기는 이제 아코디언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한 칸 더 있고. 컬러 다섯 가지 있고 가격은 구만 구천 원. 저는 이런 선물도 진짜 호불호고 여자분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분크. 분크는 가방도 예쁜데 지갑도 예쁘거든요. 포장지 컬러는 또 뭐예요? 제 오늘 티셔츠랑 세트 아니에요? 이렇게 너무 곱게 오면 선물 받은 것도 아닌데도 뭔가 선물 받는 느낌이 있어. 너무 좋다. <laughs> 지금 지갑 열어보기도 전에 스티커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아, 이거 그러면 다른 컬러는 또 다른 더스트 백이랑 다른 봉투를 다 준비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거 굉장히 미니멀리즘하고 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게 이제 분크의 시그니처 버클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담은 지갑입니다. 뒤에는 분크라고 조그맣게 각인이 있고, 이렇게 작은 지갑들이 요즘에 인기가 많은 이유, 실용성이 되게 좋아요. 카드 슬롯 크게 있고 버클을 열었을 때 요 앞에도 하나 있고, 여기 뭐야? 지폐 넣어야 되는 거야. 여기는 이렇게 깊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얘는 무광이고 이 소가죽의 텍스처 있잖아요. 잘 살린 가죽이에요. 재질 느낌도 견고하고 측면에서 이 마감할 때도 요거 배색 육만 오천 원이에요. 어, 이거는 진짜 선물하는 사람도 부담이 없고 선물 받는 사람은 너무 좋을 것 같아. 이 지갑은 열세 가지 컬러가 있고 이 컬러는 이번 시즌 새롭게 나온 컬러에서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유튜브 초창기만 해도 이런 가방 브랜드에서 지갑을 필수 옵션으로 만들질 않았어요. 지금은 주력하는 느낌이 있다? 그 정도로 많은 분들이 찾으니까 그렇겠죠. 인기가 많으니까. 자, 여기 어디? 파인드카푸어. 와, 이거 뭐야? 이렇게까지 예쁘게 한다고? 완전 청량미네. 이거는 집에서 액세서리 통으로 써도 되겠다. 너무 이쁘니까. 나 알겠다. 신호등이네, 신호등. 너무 센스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계산한 건가? 이거는 이제 파인드카푸어의 가방에서 이런 디자인이 있어요. 그거의 완전 미니미 축소판이에요. 그 가방 들고 다닐 때 이거 같이 넣어 다니는데 딱 꺼내면 너무 예쁘겠다. 그런 센스? 이 제품은 합성 피혁으로 되어 있고 코팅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뭔가 반들반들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게 매력이고, 중요한 거, 얘는 볼륨이 들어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볼록하죠. 그게 또 귀엽고 매력. 그냥 미니멀리즘하게 똑딱이 열면 카드 슬롯이 하나 있고 여기에 조금 널찍하게 있지만 이거는 아코디언 전체는 아니거든요. 밑에서는 이렇게 박아져 있고 뒤에도 카드 슬롯이 있어요. 부피가 더 좀 슬림하고 작기 때문에 작은 가방에도 쏙쏙 잘 들어갈 것 같은 친구. 가격은 오만 구천 원. 가격도 너무 좋죠.
아파? <laughs> 와, 뭔가 열었을 때 기분이 다 좋아. 일단 여러분 이거 딱 보시면 알겠죠? 아, 쟤도 끈이 있는데 지갑이 그린인가? 맞습니다. <laughs> 지갑을 그린으로 구매를 했고 여름이 다가오고 하니까 컬러풀한 거 여러 가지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었어요. 이거 거의 미니백 아니에요? 요 작은 요 버클. 이런 거 너무 귀엽고 전체적으로 둥글둥글 귀여운 느낌이 있죠. 여기도 보면 볼륨감이 있는 동전 지갑이 있는데 이거 하나 때문에 가방이 독특하고 어디서도 못 본 지갑. 여기를 이렇게 딱 열면 카드를 넣을 수 있는 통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짐 많이 없어서 나는 그냥 이런 거 딱 필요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택지가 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저는 이제 추가로 체인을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뭔가 여름에는 또 이렇게 체인이 좀 청량한 맛이 있으니까. 어, 완전 룩의 포인트인데 이거 완전히 너무 괜찮은 아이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허리에도 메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거 묶어서 매도 되거든요. 음, 이렇게 해도 됩니다. 조셉 앤 스테이시. 조셉 앤 스테이시는 플래츠백으로 대국민 가방을 만든 곳이잖아요. 근데 여기도 잘해요. 왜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실버 세상이잖아요. 뭔가 실버 아이템 하나가 주는 힘이 너무너무 큰 시즌. 이런 시즌에 가방 부담된다? 그럼 요건 것 같아요. 너무 잘 골랐네. 편지 봉투 같아, 편지 봉투. 조셉 앤 스테이시의 가위 모양이 가방처럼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측면에서 보면 조금 볼륨이 있죠. 체인이 좀 얇게 되어 있고 동전 모양의 요 팁이 하나 달렸거든요. 조셉 앤 스테이시. 너무 예쁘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요게 이지패스인데 카드를 우리가 많이 이렇게 넣어 다닐 때 있잖아요. 딱 찍으면 잘 안 먹힐 때 있잖아요. 이거는 제일 겉에 있는 카드만 인식이 되는. 헉, 너무 신박한 거 아니야? 여름에 딱 요거 외출할 때 요렇게만. 어, 이건 정가 구만 구천팔백 원. 사자마자 요 품절이었거든요. 다시 조회해보니까 예약 배송 유월 오일부터. 너무 오래 걸리네. 여기 우리 간단한 립스틱 정도랑 넣어 다녀도 될 것 같거든요. 이건 진짜 미니백 역할도 하겠다. 음, 여러분 이제 마지막이에요. 와! 양말을 선물로 같이 주셨네요. 여러분 이런 거 하나에 또 마음이 훅 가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마케팅이 잘 써야 돼요. 이런 거. 브랜드는 몽드 몽드. 뭔가 여러분들 감성이 여러분 장난이 아니네요. 아, 여기에 이제 또 체인. 요즘은 여러분 지갑에 체인이 약간 옵션처럼 이렇게 같이 나오는 곳들이 참 많아요. 이게 미니백에서 마이크로로 많이 갔으니까. 얘 진짜 고급스럽다 얘도. 얘는 미니멀리즘하고 완전 고급진 느낌인데 가죽이 무려 이태리산 소가죽입니다. 어, 요거는 뭔가 열쇠 열듯이 요런 느낌이었거든요. 요렇게 열어서 이것도 아코디언으로 네 칸입니다. 이것도 컬러가 브라운이랑 제가 고민을 좀 했었는데 여름을 생각하면 살짝 묵직해 보일까 해서 아이보리를 선택했는데 진짜 고급져요. 여러분 여기가 이 버클에 시계 아니에요. 무광으로 굉장히 고급진 버클. 음, 예쁘다. 이것도 완전 고급미. 가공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가죽이 말도 못하게 맨들맨들하고 부들부들하고 그렇다고 막, 막 코팅을 막 이렇게 세게 한 에나멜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가죽 자체가 이렇게 거의 미끄러진 수준이에요. 여기 버클 자체의 뭔가 세심함. 그래서 딱 요것만 봐도 고급지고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지갑인데 얘는 체인까지 하니까 좀 무겁다. 제가 지금 오늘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를 제가 언박싱을 해봤는데 이 중에서 뭐가 베스트예요? 나 진짜 못 골라. 제가 딱 드는 생각이 뭔지 아세요? 명품 지갑 하나 살 바에는 내 취향대로 아니면 내 스타일대로 지갑을 이렇게 바꿔 끼는 것도 좋겠다. 오늘 영상 유익했나요? 유익했다면 갑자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아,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예쁜 거 뭐예요? 댓글 달아주시면 세부 추첨해서 그 지갑을 드립니다. 그래? 놀랬어? 그럼 네 분 추첨해서 그 지갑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안돼, 안돼, 안돼.
거기까지. <laughs> 그럼 여러분 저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